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학공학 트린다미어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렙 덱 구성입니다. 탐켄치가 뜨기 전까진 렉사이를 써주시고 빅토르가 뜨기 전까진 신지드를 써주시면 됩니다. 가장 핵심적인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화학공학 암살자나 도전자 쪽이 있고 혁신가 이즈리얼 빌드업이 있습니다. 빌드업 이후 4-1이나 3-5에 1렙 reroll을 해서 다크트린 2성작을 해주시고 8렙을 가서 3성작을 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럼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린은 가장 사이드에 두시고 그 옆에 바이랑 탐켄치를 두시면 됩니다. 레나타는 2열에 두시는 게 궁을 많이 묻혀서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첫템은 장갑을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트린 아이템, 딜템 2개랑 방템 1개를 추천드립니다. 딜템으로는 인피, 라위, 거학, 주검, 거결, 정손이 있고 방템으로는 피바, 수은, 밤끝이 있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아이템은 거학, 라위, 수은입니다. 남은 IP템은 레나타 주시고 util템은 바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는 즉시 주입은 사기이고 임시변통 방어구, 나이프의 날, 초월 정도가 있습니다. 이제 자세한 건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은 그랜드마스터 챌린저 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첫템은 장갑을 먹어주었습니다. 신지드가 붙었네요. 장갑을 빼줘야 되니까 일단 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신지드 페어를 집어줍니다. 다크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 화학공학이랑 임시변통 방어구랑 가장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임시변통 방어구가 가장 무난하겠죠. 무슨 덱을 가던지 임시변통 방어구로 골라줍니다. 자, 워윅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 화학공학 트린 덱을 하시면 좋습니다. 직스는 팔고 워윅을 사줍니다. 신지드 2성 좋아요. 뽀삐는 팔아주면서 레벨업하고 카밀이랑 워윅을 올리면 시너지는 깔끔합니다. 뽀삐를 팔고 레벨업 해주고 올려줍니다. 아이템 처리를 해야겠죠. 일단은 수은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지팡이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워익 덱을 하게 되면 구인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겨줍니다. 카밀이 이성이 붙었습니다. 좋아요. 카밀을 가장 중앙에 두는 게 좋습니다. 워윅은 가장 사이드에 두겠습니다. 다크 페어 좋아요. 자, 여기서는 정찰을 해줍니다. 우리가 5렙을 찍었을 때 다 이길 수 있는지, 안 찍어도 다 이길 수 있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여기 2등 빼고는 전부 다 약하죠. 2등이 만약에 5렙을 찍는다면 우리도 찍을게요. 2등이 찍었으니까 우리도 찍어줍니다. 근데 상대 에코가 워모그를 들고 왔네요. 워윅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딜을 하면 이길 것 같아요. 워윅이 타겟을 당하고 있네요. 아, 이러면 졌다.
진짜 아쉽게 졌네요. 아이템은 곡궁을 먹어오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다크 이성, 뒤집개까지. 다크도 좋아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저 뒤집개는 이따가 화학공학으로 빼주면 되겠죠. 한 자리를 올려야 되는데 미스포춘을 사서 올려줍니다. 이겨줍니다. 좋아요.
가고 있다.
상점에 살 챔피언은 없고요. 미스포춘이랑 블리츠를 팔고 이자를 봐주겠습니다. 아, 아까 안 줬으면 5연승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피관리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 크립에서 아이템만 잘 떠주면 될 것 같아요. 곡궁이랑 벨트가 떠주면 가장 베스트죠. 워익이 잘 뜨면 워익 덱을 할 수 있었는데 워익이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벨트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벨트를 넣어서 화학공학을 만들어줍니다. 일단은 난동꾼을 받아줄까요? 세주아니 렉사이 중인데 세주아니가 조금 더 좋죠. 후반에 바이랑 집행자까지 연계가 되기 때문에 세주아니를 써줍니다. 아, 이겼네요. 자, 렉사이는 버려주겠습니다. 여기서 6레벨을 찍어주고 트린다미어 나온 거 좋아요. 트린다미어 올려주면서 자연스럽게 5화공학 해줍니다. 두 번째 증강체, 지금 우리가 화학공학 트린덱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울리는 증강체는 안 나왔습니다. 파란색 배터리 그냥 먹어줄게요. 트린다미어 페어 좋습니다. 아이템 각은 워익으로 가는 게 더 좋지만 워익 덱을 가는 사람이 한 명 있죠. 겹쳤기 때문에 아마 워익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상황을 지켜보면서 워익을 할지 트린을 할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거결 코르키 개사기. 40원 이자까지 봐줍니다. 아이템은 곡궁 하나밖에 없네요. 세라핀을 먹어도 됩니다. 지팡이는 지금 구인수랑 모렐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지팡이 먹어줄게요. 후반에 빅토르템을 설계하면 되기 때문에 이겨줍니다. 좋아요. 자, 50원이 넘은 채로 자크가 나왔으니까 자크도 삼성각을 같이 봐줍니다. 지금까지 빌드업이 다 되었고 50원이 넘었는데 지금 타이밍에 6레벨 1호를 돌려서 워익을 찾는 거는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워익 덱도 겹쳤고요. 던지면서 졌습니다. 까비. 트린다미어 이성 붙여줍니다. 자크까지 페어. 이런 상황이라면 6레벨 돌리는 것보단 7레벨을 가서 자크랑 트린 삼성작을 노려주시는 게 더 좋아 보이죠. 그리고 갑옷, 곡궁, 연운, 칼이 나왔습니다. 트린다미어 4마리. 자, 그냥 7레벨 찍어줍니다. 구인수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세라핀을 올려줍니다. 구인수는 이따가 후반에 빅토르를 주면 되겠죠. 쇼진까지 만들어서 세라핀한테 줍니다. 세라핀을 빅토르 짬처리라고 생각할게요. 와, 워윅 이성만 돼도 이겼을 것 같네요. 세라핀이 안 끌렸거나. 까비. 트린다미어 사주겠습니다. 에코 팔아줍니다. 트린다미어 벌써 5마리. 조금만 돌려볼까요?
사고 좀 쳐보실까?
에코. 일단 여기까지. 트린다미어 벌써 6마리입니다. 아이까지 나왔고요. 일단 난동꾼보다는 지금의 혁신가 덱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성이 붙어준다면 그때 갈아주겠습니다. 트린다미어 벌써 7마리입니다. 이런 상황일 때는 8레벨을 가시는 것보다 확실하게 7레벨 트린다미어 삼성을 찍고 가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많이 잡았습니다. 자, 세 번째 공동선택 라운드 아이템은 트린다미어 딜템을 봐야겠죠. 장갑이나 곡궁. 장갑 뺏겼으니까 곡궁 먹어줍니다. 곡궁은 거결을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트린다미어한테 거결도 좋습니다. 워윅 사주면서 돌려볼게요. 자크 6마리.
실려나가겠군.
사고 좀 쳐보실까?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자크 7마리.
한번 뛰어볼까?
일단 여기까지. 피가 많기 때문에 돈을 유지하면서 돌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워윅한테 거결까지 만들어줍니다. 자, 세 번째 증강체 분해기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분해기로 갈게요. 조금 더 돌려봅니다. 워윅 이성이 붙었는데 템을 빼줍니다. 조금 더 돌려볼게요. 에코 이성, 바이 세라핀,
내 목소리를 따라와. 어디 두들겨 볼까?
조금만 더 워윅 이성, 트린다미어 삼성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돌릴게요. 수훈이랑 거결은 트린다미어한테 주고 화공은 바이를 주겠습니다. 구인수는 세라핀한테 주겠습니다. 이따가 빅토르한테 넘겨주면 됩니다.
트린다미어 딜템 하나만 더 넣어주면 진짜 셀 것 같아요. 딜템 없이 만딜 넣었습니다. BF 대검이 나왔습니다. 트린한테 밤끝을 넣어주기에는 너무 약하죠. 이따가 빅토르 총검 준다는 생각하고 세라핀한테 총검을 주고 갑바는 그냥 남겨야 되겠네요. 총검 만들어줍니다. 여기가 워익을 삼성을 찍었네요. 피감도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우리는 트린 딜템 하나 없는 거랑 모렐로 하나 없는 거. 5스테이지 공동선택 라운드까지 버틴 다음에 템을 하나 먹어와야 될 것 같아요. 자크가 8마리. 이거는 세나를 팔고 레벨업 하면서 자크 2마리를 올려주겠습니다. 올려줍니다. 아, 트린다미어 좋아요. 빅토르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세라핀 빼주고 빅토르 올리고 세주아니 사주면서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돌려서 화공이나 난동 하나만 찾아줄게요. 아이템은 빅토르한테 줍니다. 트린이 떴고 미스포춘이 공각이 빅토르한테 들어오면 아, 이러면 조금 안 좋은데요. 배치만 잘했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아니, 자크는 아까부터 8마리였는데 왜 안 나오죠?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세주아니, 트린다미어 딜템, 거학이나 인피, 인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거학을 먹게 되면 바이가 이성이 되죠. 인피제리 먹어줍니다. 자, 조금 더 돌려볼게요. 자크 삼성이랑 7화학공학 준비해줍니다. 일단 산한동꾼 7코 좋아요. 바이 이성.
이제 놀아볼까?
일단은 5화학공학 산한동꾼에 7코를 써줍니다. 인피 트린다미어 주고요. 렉사이가 깨물어서 <laughs> 방어력을 조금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빅토르가 방어력을 깎아주죠. 우리 애들 다 자살하겠는데요? 레오나가 안 죽어가지고 트린다미어 자살하고 실코 죽고 빅토르 자살하고 피가 11 남았네요. 세주아니 이성,
가서 뭉개버려!
신지드, 화학공학 한 마리 찾아야 됩니다. 자크라도 좀 붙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배치를 열심히 봐줍니다.
흑막은 빅토르랑 트린다미어가 받아줍니다. 코르키까지 들어가서 트린다미어가 코르키를 1코궁 받았고요. 잡아줍니다. 좋아요.
이 멍청이
보내줍니다. 아이템은 모렐로가 나왔습니다. 레나타가 나오게 된다면 7화학공학 하면서 레나타 모렐로 주면 되겠죠. 아마 난동꾼 두 마리를 빼고 레나타랑 신지드 두 마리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에코 팔아주면서 레나타 한 마리만 찾으면 됩니다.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레나타 신지드 붙여주고요. 빅토르. 이러면 난동꾼들 일단 정리해주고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1코 그냥 자크 포기할게요. 안 나오네요. 빅토르도 포기하고 레나타가 안 나오네요. 일단 모렐로를 아이한테 줍니다. 한 턴이 중요하기 때문에. 좋아요. 간신히 이겨줍니다. 레나타 여기서 3마리 쓰고 있는 게 끝인데 한 턴만 더 이기면 선방할 수 있습니다. 레나타 한 마리만 1코까지 팔고 찾을게요. 안 나오네요. 조금 다 힘들어 보이기는 해요. 여기는 이길만 하죠. 레오나 빼고는 별게 없기 때문에 빅토르 궁 들어가면서 이긴 거 같죠? 잡아줍니다. 레나타 떴습니다.
뛰어볼까?
난동꾼 두 마리 버려주고 7화학공학 해줍니다. 이제서야 자크가 계속 나오네요. 서풍. 아리랑 레나타한텐 서풍을 못 주죠. 아리랑 레나타 위치로 뭐야. 1코가 못 따라왔네요. 그래도 여기는 할만합니다. 아리 잡아주면서 이미 이겼죠. 빅토르 궁 들어가면서 이겨줍니다. 아이템은 빅토르랑 트린 다 풀템이니까 거결을 먹고 과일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탐켄치 팔고 조금 돌려볼게요. 빅토르. 아, 아까 전에 빅토르 안 팔았으면 이성이었네. 상대 서풍이 있으니까 레나타로 서풍 위치에 막아줍니다.
는 왼쪽으로 가줍니다. 상대 빅토르 2성, 워윅 3성 덱입니다. 좋아요. 이겨줍니다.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우리 클론이 상대 아리덱도 이겨주었습니다. Reroll 조금만 더해서 빅토르 나올 리가 없죠. 왼쪽으로 가주는 척하고 상대가 와서 봤죠? 다시 오른쪽으로 가는 걸 상대가 봤어요. 다시 왼쪽으로 와줍니다. 빅토르 궁 들어가면서 트린다미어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잡아줍니다. 트린다미어가 떴으면 졌을 것 같아요. 아이템은 지크가 나왔습니다. 상대는 성배, 레나타, 6골드, 니코의 도움은 안 나왔네요. 이제 해줄 거는 레나타 2성이랑 빅토르 2성밖에 없습니다. 돌려볼게요.
자, 한번 뛰어볼까? 가고 있다.
여기까지 배치만 봐주겠습니다. 상대 빅토르 쪽에 우리 자크를 두겠습니다. 자크가 빅토르를 한번 끌어와야 돼요. 그는 레나타 줍니다. 트린다미어 들어가서 다시 빠져나오고 다시 들어가 줍니다. 좋아요. GG. 지금까지 화학공학 트린다미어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